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십일 년식 삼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팔천삼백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빠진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인 만큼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했기 때문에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두터운 보장성, 성능 책임 보험까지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 보장성도 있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제일 선호하시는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지만 일 인 신조 차량인 만큼 그만큼 깔끔하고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많은 곳을 알아보셔도 정말 저렴한 삼천만 원 초반대로 파격적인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해드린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주시고 판단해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본넷 상태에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백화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그릴도 비춰드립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고 고급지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확인시켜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습니다. 흠집도 없지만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이십 인치 스포츠링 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보험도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휠 내장도 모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이 궁금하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차 출고가가 제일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빠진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라서 곳곳을 보셔도 모두 가득하게 준비되어 있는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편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또 있죠. 더욱더 개방감 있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 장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흠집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후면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하시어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시는 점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우측면 또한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용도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용 차량만큼 그만큼 깔끔하고 그만큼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가 약 팔천삼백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만큼 빠진 옵션이 전혀 없습니다. 완벽한 풀옵션 차량만큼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조수석 뒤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색진 모습까지 전혀 없습니다. 말씀드리지 않으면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저렴한 가격 삼천만 원 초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서 소개해드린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주고 판단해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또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하단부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추가 옵션 때문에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제일 사용할 만한 도입 부분도 보시면 작은 주름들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묻은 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왔습니다. 고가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십사만 이천삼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입고 시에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고요. 그래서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다 성능 책임 보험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 두톤 보장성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걱정할 점 전혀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비춰드리면 작은 손톱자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보니까 주행하실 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뿐 아니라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도 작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주행도 가능하지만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또 있죠. 자체 녹화되는 빌트인 캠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넓은 화면인 만큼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넓은 화면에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view 그리고 내비까지 선명 화질의 삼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터치식 공조 패널 때문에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까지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자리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 전자 기어까지 가득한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곳곳마다 추가 옵션이 가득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여기는 작은 주름들만 조금씩 보여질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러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좌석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지만 보신 곳곳마다 고급 옵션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득한 옵션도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한 주행, 더욱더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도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 모습도 비춰드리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컨비니언스 패키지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까지 추가 장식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까지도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도어 트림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하단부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좋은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후석 모니터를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신형 모델인 만큼 옵션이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좌우가 따로따로 분리형으로 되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변경되어 있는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 armrest 비춰드리겠습니다. 각각 옵션들은 기본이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열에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컴포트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컴포트 옵션 때문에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이 열 또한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열에서 바라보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커버를 열고 주행을 하신다 해도 이 열 또한 더욱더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모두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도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천정 마감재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이지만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곳곳을 모두 확인을 하셔도 가득한 추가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지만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실차량을 직접 확인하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조금만 더 서둘러 주시고 연락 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삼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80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팔천삼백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빠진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두터운 보장성, 성능 책임 보험까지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 보장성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걱정할 점 전혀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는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조석 뒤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없고요. 그리고 이색진 모습까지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저렴한 삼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해서 소개드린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주시고 판단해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서두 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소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